언제 봐도 좋은 방송, 누구랑 봐도 좋은 방송. 안녕하세요. 호감게임TV의 호감입니다. 오늘 제가 플레이할 게임은요, 텐가이입니다. 그 텐가이에서도 새턴판에만 있는 마리온을 드디어 오늘 플레이하게 됐습니다. 제가 손에 안 익은 캐릭터니까 일단 이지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마리온은 히든 캐릭터죠. 선택하는 방법은요, 맨 오른쪽에서 방향키 위로 한번 하면은 마리온, 아래로 하면 아인.
マリオン発進。
그림체가 좀 달라졌어요. 건버드의 마리온하고 텐가이의 마리온하고는 그림체가 좀 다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텐가이 디자이너하고 건버드 디자이너하고 서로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텐가이로 넘어온 마리온은 당연히 그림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죠. 첫 차지 샷 발사! 아이고, 빗나갔네요. <laughs> 아직 손에 안 익어서 타이밍을 잘 못 맞추네요. 저도 마리온이 굉장히 낯설거든요. 마리온 걷는 거 한번 볼까요? <laughs> 마리온 걷는 거 처음 보실 겁니다. 맨날 빗자루 타고 있는 모습만 봤잖아요. 다시 한번 걸어볼까요? 달려라 쭉. <laughs> 텐가이에서만 볼 수 있는 걷는 모습이죠. <laughs> 마리온의 기본 공격이요, 이렇게 세로로 위아래로 넓게 퍼지니까 잡몹 처리하는 데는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저 별 날아가잖아요. 유도탄 기능이 있는 저 별이 날아가니까 또 잡몹도 잘 잡아주고, 한 군데로 뭉쳐서 저렇게 날아갈 때는요, 그 뭉쳐서 날아간 게 다 적중을 하면은 상대편도 꽤 아파하는 것 같아요. 위력이 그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풀 파워 시의 차지 샷도 위력이 괜찮아요. 차지 샷이 묵직한 게 이렇게 날아가니까요. 손맛도 괜찮은데요.
あれ、ここどこ？魔法失敗しちゃったかな。
지금 마리온이 말한 것처럼요, 마법 사용하다가 실패해가지고 이쪽 세계로 떨어진 겁니다. 마리온이 지금 어리둥절한 거죠. 자신이 살던 세계랑 다른 차원의 세계로 왔으니까요. 텐가이 리뷰를 하면서요, 제가 멀티 엔딩을 다 보여드리잖아요. 엔딩이 다 다르니까 멀티 엔딩을 보여드리는데, 아쉽게도 마리온은 엔딩이 하나뿐입니다. 멀티 엔딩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는 두 가지 루트는 다 갈 건데, 그래도 그 부분이 좀 아쉬운 건 어쩔 수 없네요. 마리온이 건버드의 주인공인 건 아시죠? 마리온의 생년월일은요, 1897년 8월 11일 생으로요, 영국의 마녀입니다.
건버드 1편의 기준으로 하면 나이가 13세거든요. 그리고 2편은 17세. 텐가이가 나왔을 때는요, 건버드 2편이 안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때 게임 나이가 13세로 설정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꾸 차지샷이 <laughs> 빗나가네요. 타이밍을 못 잡아서 그렇습니다.
パムパム、なんだか外国みたいだね。
살짝 아쉬운 게요, 건버드 2에서는 토끼 그 귀를 잡고서 빙빙빙 돌리다가 차지샷을 날리는데, 건버드 1편에서는 지금처럼 그냥 정직하게 앞으로만 날아가거든요. 그 방식이라 살짝 아쉽더라고요. 원래 폼폼을 마리온이 좀 막 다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2편에서는 귀를 잡고 빙빙빙 돌리다가 앞으로 차지샷을 날리는 건데, 그게 정말 마리온 성격에 딱 맞는 차지샷 사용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부분이 적용이 안 된 게 조금 아쉽네요. 그 부분도 아쉽습니다. 혹시 마리온 달리는 게 마음에 들죠? <laughs> 달릴 수 있을 때 열심히 달리게 해주려고요. 지금 제가 난이도를 이지 모드로 하긴 했는데, 그런 거에 비해도요, 데미지가 굉장히 마리온이 좋은 것 같아요. 아인 다음으로 기본 무기의 데미지 자체도 좋은 것 같고요. 보조샷 별 나가는 것도 좋고, 사실 제가 마리온 하기 전에도 이 캐릭터가 굉장히 좋다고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직접 플레이 해보니까 마음에 드는데요. 그리고 스피드가 좀 느리다는 얘기는 있는데 저는 딱 이 정도 스피드를 좋아합니다.
あっちに街が見えるよ。行ってみよ
지금 스토리상 마리오는 아직 이 세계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고요. 그저 마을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기본 무기가 다 좋으니까 그냥 다 쓸어버리죠.
なんだガキか。もうちょっと殺しがいのあるやつはいねえのか。
유니스는 12살이거든요. 마리오는 제가 13살이라고 그랬잖아요. 마리온 같은 복장을 처음 보니까 그냥 어린애로 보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봅니다.
あはは、すっごい貧乳だね、お前。
카엔이잖아요. 이 카엔이라는 캐릭터는 원래부터 자기 가슴에 부심이 있어요. 설정에도 그렇게 가슴에 부심이 있게 나옵니다.
俺だ、お嬢ちゃん、わしと結
아니, 앞도 안 보이는 아저씨가 어떻게 반했죠? 뭘 봤는지 왜 반했을까요? 그냥 봐도 나이 차이는 한 30살은 나 보이는데 말이죠.
あの3人を倒した。ならば俺も本気でお相手しよう。
사천왕의 보스잖아요. 혈풍의 마검사 엔키. 아, 이 아저씨는 매번 대사가 똑같아가지고 그 부분이 참 아쉬운데, 마리온에게마저 그 똑같은 대사를 사용을 하니까 그것도 또 아쉽네요. 계속 아쉬운 게 나옵니다. 이 전부터 계속 똑같은 대사를 사용해서 참 재미없다고 말했는데 말이죠.
ここのお姫様がさらわれたってわけね。なんだか面白くなってきたな。
RPG 게임에서도요, 모험하는 사람은 마을에 들어와서 그 행인들이나 그 상점에 들어가서 마을의 상황을 파악을 하잖아요. 지금 마리온이 마을의 상황을 어느 정도는 파악을 했습니다. 자, 지금 폭탄 사용한 거 보시면은 건버드나 텐가이 세계에서의 마리온이 사용하는 폭탄이나 차이점은 없습니다. 가로냐 세로냐 그 차이인데 위력도 그렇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아요. 느낌상. 원래 마리온 폭탄은 그렇게 세진 않으니까. 폭탄 말고는요, 차지샷이나 기본 무기나 이쪽 세계의 적들한테는 꽤 강한 위력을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성에 들어가려면은 이 문지기 아저씨를 통과해야죠. 유도탄이 날아가는 걸 보면요, 저게 몸통으로 날아가거든요. 근데 피격 범위는 전체인데 그냥 센터를 향해서 날아가는 건지 거기가 약점인지 그냥 저는 그런 부분도 신경을 좀 쓰는 편입니다. 그냥 궁금하잖아요. 왜 저기로 날아가지? 그런 거. 근데 내용은 없습니다. <laughs>
お姫様を助けると褒美がもらえるって。よーし、気合い入れてやりますか。
자, 정면으로 가느냐 통용로로 가느냐인데요. 저는 정문으로 갑니다. 정문 먼저 공략하고요. 후문으로 들어갈 건데 후문이라고 적혀있지 않고요. 통용구라고 적혀있잖아요. 통용구가 뭔지 네이버 검색을 해봤습니다. 항상 이용하는 출입구라고요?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해가 조금 덜 가는데요. 글쎄, 뭐 계급에 따라서 후문과 정문 이용이 있었는지 아니면은 마리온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정문보다는 저렇게 비밀 개구멍이라고 하잖아요. 그 부분을 좋아했는지 본인 입장에서 자주 사용하는 문이니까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요. 아무튼 여기까지요. <laughs> 저는 지금 정문을 통과했습니다.
원래 수비라는 게 정면 수비가 단단하잖아요. 지금 뒤에 보시면은, 배경 보시면은요, 톱니바퀴가 굉장히 열심히 돌아가고 있고요. 또 엔진 같은 부분이 열심히 가동되고 있죠. 저런 부품들이 열심히 움직인다는 거는 어떤 곳에 에너지를 집중시킨다는 얘기거든요. 그 에너지는 지금 바로 뒤에 또 보이는 이 로봇에게 집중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걸음을 걷고 있죠. 에너지가 충전이 다 됐습니다. 이 거대한 로봇을 정문에 배치한 건요, 정문 수비를 단단히 하면서 그와 동시에 공격도 같이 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아닐까, 그냥 제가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겨우 완성돼가지고 걸음마 뗐는데 그 로봇을 마리온이 폭파시켜버렸습니다. 저 구슬 있죠? 투구 안에 있는 반짝반짝거리는 구슬. 저 구슬은 사무라이 에이스에서도 나오거든요.
楽勝楽勝。これでご褒美は私のものね。
사무라이 에이스에서는요, 저 구슬이 있어야지만 부활을 할 수 있거든요. 아마 그 로봇도 저 구슬의 힘으로 부활을 하는 건데, 아무래도 뭔가 세계관이 사무라이 에이스하고 연관은 될 겁니다. 이렇게 유추하는 게이머는 저밖에 없을 거예요. <laughs> 워낙에 게임을 좋아하고 아이고 죽었네요. 아, 이거 좀 셀프 칭찬 좀 하려고 하니까 <laughs> 하지 말라네요.
もはや誰にも止められぬ。貴様が異界の者とて同じことよ。
역시 보스는 달라요. 다른 세계에서 온 사람이라는 걸 눈치를 챘죠. 아까 하던 얘기 계속 마저 하면은요, 사무라이 에이스에서는 아까 그 구슬을 가지고서 악마를 부활시키려고 하는 스토리거든요. 이 텐가이도 오프닝에 보시면은 그 공주 있잖아요. 후추공주라고 하는데 그 공주가 눈이 안 보이는 공주입니다. 그래서 너무 순수하게 자라가지고 제물로 바쳐지기에 너무 좋다고 해서 공주를 납치한 거고요. 그리고 산 제물로 바치려고 한 건데 지금 마리온 때문에 다 망한 거죠. <laughs> 제가 전에 이 텐가이 리뷰할 때 다 설명했던 스토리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사무라이 에이스하고 연관된 얘기는 지금 처음 하는 거지만요. 그래서 저 구슬이 사무라이 에이스에도 나왔던 구슬이 지금 여기서도 등장을 하는 거고요. 겐쇼의 야망은 이렇게 망가졌습니다. 마리온에 의해서.
あっぱれ、マリオンとやら。よくぞ姫を助けてくれた。褒美として欲しいものは何でも与えようぞ。さあ、何が欲しいか申してみ。
なんでも。本当に？じゃあね。
ガンバードの続編を作ってちょうだい。もちろん主役はこの私。やっほー、やっぱり主役は私でなくっちゃね。 <laughs> もう最高。もう最高。ガンバード2、イエーイ。夢見てたけど、何の夢だっけ？思い出せないよ。
이 상황에 딱 어울리는 짤이 하나 있죠. 아, XX 꿈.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정면 루트 봤고요. 바로 뒷문으로 가겠습니다. 출발! 자, 뒷문이죠. 통용구라고 되어 있는데 또 모르죠. 뭐 일반 사람들은 이쪽 문을 많이 사용을 했는지, 계급이 낮은 사람들이 사용했던지, 아무튼 뒷문이 그렇게 비밀스러운 문은 아닌가 봅니다. 엔딩이 두 개만 됐어도 좋았을 텐데 왜 똑같은 하나를 가지고요, 정문과 후문 루트를 똑같이 만들어놨는지. 리뷰하는 데 있어서 힘이 좀 빠지는데요. 그런 부분 때문에 아, 후문은 이번에는 생략할까? 똑같은 엔딩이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아, 다른 유튜버들 또 영상을 보면은 후문으로 간 마리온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제가 해야죠. 그래서 두 군데 다 돌게 됐습니다. 아니 뭐 그런 이유도 있지만요. 여태까지 쭉 멀티 엔딩 다 봤고 정문 후문 다 공략했는데 마리온만 빠지면 또 섭섭하죠. 이게 게이머로서의 그런 성격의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메인 퀘스트만 하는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요. 제가 서브 퀘스트가 있으면 자꾸 눈에 밟히는 그런 성격 때문에 최신 게임들 보면은요, 서브 퀘스트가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제가 <laughs> 서브 퀘스트를 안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자꾸 거기에 집착을 해가지고 요즘 게임을 손을 잘 못 대겠더라고요. 이게 올드 게이머들이 이런 경향이 많을 것 같아요. 요즘 게이머들은 익숙하니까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있잖아요. 이 보스는 머리만 노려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밑에 빙빙 도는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얘는 내구력이 약하니까 이제 한 방만 더 모아서 쏴주면, 그쵸, 정면으로 맞지도 않고 스치고 지나가네요. 파워가 남으니까.
<laughs> 楽勝楽勝。これでご褒美は私のものね。
후문 루트의 최종 보스전이죠. 여기서는 이렇게 궁수들이 많이 나오는데 유도탄을 이용해서, 아이고 부딪혔네요. 밑에서 이렇게 쏴주면은 아주 쉽게 <laughs> 처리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 말 그대로 쉽게 처리가 가능하네요. 유도탄도 괜찮습니다. 지금 방금 머릿속에 번뜩하고 지나간 게 유도탄이라고 하니까 핵폭탄과 유도탄들이라는 그룹이 생각이 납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이름이죠? 그들의 대표곡을 들으면은 아실 겁니다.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아기 공룡 둘리의 <laughs> 그 마이코라고 도우너하고 둘리죠. 그렇게 세 명이서 나온 그룹 이름이 핵폭탄과 유도탄들입니다. 아, 왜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지? 리뷰 끝나고 라면 먹어야겠습니다. <laughs>
もはや誰にも止められぬ。貴様が異界の者とて同じことよ。
차지샷을 한 방 맞았는데 맞는 소리도 굉장히 찰지네요. 공주를 몬스터볼에 가두고요. 지금 도망가죠. 마리온이 또 이 공룡 보스한테는 얼마나 강할지 아니면 약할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제가 바로 전에 아인 리뷰를 한 영상이 있잖아요. 거기서 이 공룡을 놓쳤을 경우, 놓친다는 거는 보스를 시간 내에 공략 못했을, 아이고 죽었네요. 시간 내에 공략 못했을 경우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구 멸망 엔딩이 있다고 제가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거든요. 혹시 모르시는 분 계실까봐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유, 한 마리 죽어가지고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이지 모드인데 말이죠. 자, 이 엔딩은 앞에 부분이랑 똑같아요.
あっぱれ、マリオンとやら、よくぞ姫を助けてくれた。
그래서 제가 여기서 침묵하고 있을 이유가 별로 없죠.
褒美として 欲しいものは何でも与えようぞ。
없죠 뭐.
さあ何が欲しい か申してみい。
여기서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요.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언제나 하시는 일 술술술술 풀리도록 제가 늘 바라고 있고요. 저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재밌는 게임 들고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좀 덥고 습하면서 비도 많이 왔는데 제가 돌아오는 그 시간까지요. 지금처럼 쭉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편안한 밤 되시고요. 금방 올게요. 감사합니다.